마당에 보슬보슬한 흙이 쌓여있으면 십중팔구 민들레가 있는 자리죠. 누가 저렇게 옥토를 만들었을까요? 개미와의 공생, 함께 살아야 여러 해살이를 할 수 있음을 아는 식물 생존의 교과서 민들레. 데크로드 만들기에서 민들레는 맨사급 지능이라 한번 번지기 시작하면 항복할 수밖에 없다고 했죠. 이것 보세요. 돌 밑에 뿌리를 감추고 꽃대와 잎사귀는 순순히 뜯겨준다니까요. 하지만 뿌리째 캐내기는 너무 힘들죠. 그런 민들레를 그려보고는 싶은데 지금까지의 기법으로는 어림도 없고 해서 새로운 방법을 시도해보려고 해요. Earth in glass가 재료가 갖고 있는 그대로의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재료의 물성이 주는 예기치 않는 효과 또는 우연의 효과에 더 치중해 왔는데요. 그래서 손재주 부리는 걸 쉬운 그림이라는 모토에 역행할까봐 사실 기피해 오긴 했어요. 민들레에 서툴게 치장한 잎사귀인데 정말 서툴게 그리는군요. 모세혈관 같은 손 내밀어 간신히 받들고 있는 꽃 한 송이, 자신의 몸 가장 높은 곳에서 피우는 꽃 한 송이, 대체 누구를 위한 선물일까요? 쉿, 큰일 났어요. 발레하는 민들레가 돼버렸어요. 지금 새 살배기가 아니 발로 그려도 이것보다는 낫겠다 하시는 분들, 그 말씀은 제가 참으로 듣고 싶은 말입니다. Earth in glass는 세 살부터 여든까지 누구나 바로 활용해 볼 수 있는 기법이니까요.